안녕하세요. 옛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옛이야기 채널은 사연 읽어주는 남녀 채널에서 지금은 삭제되어 들을 수 없는 이십일 년도에 소개해드린 사연 중 베스트 사연만 뽑아 다시 읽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이고 아이를 키우며 홈쇼핑을 운영하는 워킹맘이기도 합니다. 남편은 저보다 열 살은 많지만 가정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나 저희는 신혼 초 말 못할 고민을 겪고 우스운 짓을 많이 저질렀어요. 지금도 그 일을 생각하면 웃음이 납니다. 민망한 이야기라 둘만 알고 있었는데 결혼이 십 년도 더 지나니 비밀을 좀 풀고 싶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위로 언니가 둘 있었고 부모님께서 늦게 낳은 막둥이였어요. 제가 이십 대 중반을 넘겨 결혼할 때가 되었을 때 언니들은 이미 애들이 초등학생이 된 상태였어요. 그런데 언니들 둘 다 아이를 갖는 게 참 힘들었어요. 신혼 초에 임신을 하면 꼭 극초기에 자연유산이 되는 겁니다. 큰 언니가 그러더니 둘째 언니도 그러더라고요. 그 일로 친정 엄마가 속 끓이시는 걸 옆에서 다 지켜봤어요. 그러다 큰 언니는 결혼 오 년쯤 지나고 첫째, 둘째를 연년생으로 턱턱 잘 만났는 거예요. 둘째 언니도 비슷한 과정을 겪었습니다. 허니문 베이비가 생겼는데 지키지 못했고 그 뒤 삼 년이 지나고 나서야 쌍둥이를 임신해 출산했어요. 엄마는 나만큼은 그러지 말아야 한다며 학생 때부터 제 몸 관리를 아주 정성으로 해주셨어요. 여자는 아랫배가 차가우면 안 된다며 늘 찜질팩을 데워주시고 교복치마 밑에는 꼭 두꺼운 타이즈를 신어야 했고요. 집에서 여름에도 양말을 신으라고 성하였어요. 엄마, 내가 뭐 산모야? 한여름에 양말을 신으래. 더워 죽겠는데. 언니들 못 봤어? 몸이 무조건 따뜻해야 하는 거야. 특히 넌 손발이 차가워서 안 돼. 아이, 못 살아 정말. 나 결혼 안 해. 혼자 살 거라고. 아이씨구, 네가 어디 안 하나 보자. 그리고 전 대학 졸업도 하기 전에 결혼하겠다고 집에 신랑감을 데리고 왔어요. 엄마는 그럴 줄 알았다는 듯 별로 놀라지도 않으셨어요. 워낙 어려서부터 남자한테 인기도 많았고 어디서 사주를 봐도 결혼을 늦지 않게 한다고 했거든요. 신랑은 대학 선배의 소개로 만났고 저보다 열 살이 많은 전문직이었어요. 집도 다 마련되어 있고 이미 장가갈 준비를 다 마친 사람이었습니다.
일에 있어서 완벽하지만 저한테는 곰처럼 푸근하고 따뜻했어요. 적당히 유머 감각도 있었고요. 부모님도 마음에 들어 하셔서 결혼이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상견례 자리도 훈훈했고 뭐 하나 걸리는 게 없었어요. 신혼집을 꾸리고 온 어느 날 엄마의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그날은 시어머니 될 분과 엄마가 상의할 게 있다고 만나신 날이었어요. 엄마 왜 그래? 에이, 설마 시어머니랑 안 좋은 일 있었어? 혜진아, 이 노릇 어떻게 아냐? 왜? 박서방, 이 삼 대 독자인 건 알고 있었는데 그 집이 대대로 이 정자 기능이 약하단다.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뭐가 약해? 저는 엄마가 하는 얘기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게다가 우리는 입맞춤 외에는 진도도 나가지 않은 상태였어요. 내심 둘 다 신혼여행 첫날 밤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사돈 어른도 참, 아이 결혼을 코앞에 두고 이런 말을 하신다냐. 남자 정자 기능이 약하다는 건 임신이 쉽지 않다는 얘기이기도 해. 이상하네. 상진 씨는 그런 얘기 없었는데. 사돈 어른이 그러는데 네 시아버지도 시할아버지도 그랬다는 거야. 그래서 간신히 자식 하나 낳고 끝났다고. 그 집 내력을 이 박서방이 알면 괜히 자신감 잃고 장가 안 간다고 그럴까봐 쉬쉬했대. 어이, 그게 쉬쉬할 일이야? 그러고 보니 신랑의 집안은 시아버지도 외동아들, 시할아버지도 혼자시고 형제가 없었어요. 저는 그때 나이만 먹었지 철부지라 엄마의 걱정이 잘 안 와닿았습니다. 혜진아, 아이 너 박서방 아니면 안 되겠냐? 죽고 못 살아. 엄마, 나 결혼 보름 남았어. 그 사람 말고 다른 남자랑 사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어. 내가 노력할게. 이거사, 아이 그게 너만 노력한다고 될 일이야. 시할아버지 시아버지가 그랬어도 박서방은 아닐 수도 있잖아. 검사 제대로 해보고 같이 노력하면 돼. 걱정하지 마. 검사? 예, 네 시어머니가 아들한테 아는 척 말라고 아주 난리더라. 병원 검사는 최대한 늦춰달라는 거야. 어디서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절대 안 된대. 뭐? 어이, 그런 얘기를 하셔? 아유, 심란해서 원. 엄마도 여기저기 좀 알아봐야겠다. 아, 참 혜진이, 너 이 얘기 박서방한테 아는 척하지 마라. 박서방이 먼저 얘기하기 전에. 아이, 알았어. 내가 그만한 눈치도 없을까봐.
저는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정자 활동이 약한데 병원 검사도 하지 말라, 아는 척도 하지 말라니 황당했죠. 일단은 알겠다고 하고 저도 생각을 좀 해보기로 했어요. 그 뒤 엄마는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더라고요. 다니는 절의 스님, 철학관, 엄마 친구들과 이모들을 통해 알게 된 한약방에 연신 전화를 하고 찾아가는 것 같았어요. 저는 도서관 책이나 인터넷에서 관련된 의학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검사를 제대로 해야만 확실히 알 수 있다는 것만 분명했어요. 쉽게 결혼 전에 다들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건강검진을 하면 될 텐데 왜 이렇게 쉬쉬하는 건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저는 예비 신랑을 만나 넌지시 물었습니다. 상진 씨 외동이라 외로웠다고 했잖아. 부모님한테 동생 낳아달라고 떼쓴 적 없어? 어머니가 나 어려서 몸이 많이 약하셨어. 뭐 나도 간신히 키우셨는데 뭐. 동생 낳아달라고 어떻게 떼를 써. 엄청 찾겠구나, 상진 씨. 혜진아, 그러니까 우리는 자식 서넛은 낳자. 나도 돈 잘 벌고 여유 있으니까 피임 같은 거 하지 말고. 오케이? 아이, 몰라. 혜진아, 오빠 죽겠다 진짜. 신혼여행까지 어떻게 기다리냐. 여태 잘 참았으면서 뭘 그래. 하루도 그냥 안 재울 거야. 정말 상진 씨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았어요. 저는 시어머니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지만 어쩐지 부끄럽고 어려워 망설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결혼식 이틀 전 엄마가 비장한 표정으로 제 방에 들어오셨어요. 친정 아버지는 못 듣게 방문을 잠그고 속삭이셨습니다. 혜진아, 이 오늘 사돈 어른이랑 얘기하고 왔는데 기가 막힌 비책이 있어. 어? 방법이 있대? 눈이 번쩍 뜨였어요. 무슨 좋은 방법이 있나 싶어 시름이 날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신경 안 쓴다고 해도 저 역시 마음 한구석이 찜찜했거든요. 너 박서방 모르게 합방을 최대한 미룰 수 있겠냐? 합방을 미룬다고? 오늘 사돈 어른이랑 같이 유명하다는 역술가를 만났어. 그분이 우리나라 내노라 하는 집안들 끊어진 대를 이으신 분이래. 신통하다고 소문나서 만나는 것도 어려웠다니까. 그분 하는 말씀이 아주 기가 막히다. 이런 건 문제도 아니라는 거야. 빨리 말해봐, 엄마. 최대한, 최대한 남편을 애타게 하면 된다더라.
애타게? 결혼했다고 바로 합방하지 말고 한 일 년은 기다리게끔 말해. 아이, 말이 돼? 같이 살면서 한 이불 덮고 자면서 가능한 얘기야? 아이, 그러니까 너한테 달린 거지 이거 사. 아이, 진짜 현대의학 놔두고 왜들 그러는 거야. 나 못해, 안 해. 황당하다 못해 귀가 막혔어요. 신혼여행을 손꼽아 기다리는 예비신랑이 떠올랐습니다. 그 사람을 어떻게 또 기다리게 하라는 건지 눈앞이 캄캄했어요. 그러나 엄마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혜진아, 이 엄마 말 들어봐. 언니들도 봤지? 결혼하자마자 아기 가졌을 때 어떻게 되었는지. 결혼하자마자 임신을 했지만 극초기에 유산이 된 언니들 때문에 엄마는 걱정이 컸어요. 결혼 생활 안정되고 마음도 편해지니 결혼 삼 년, 오 년 만에 애가 들어서고 복중태아도 건강하고 나서도 튼튼하고 똑똑하고 얼마나 좋아. 내가 봤을 때 너도 다르지 않을 것 같아. 그분 말씀이 엄마는 확 와닿는다. 아, 이해가 된다고. 그, 그, 그렇긴 하네. 일 년만 눈 딱 감고 합방 밀어. 딱 일 년만 그냥 보내라는 거야. 그 뒤로는 날 같은 거 잡지 않아도 애가 금방 들어선대. 이 병원 검사는 하든 뭐라든 마음대로 하래. 진짜 미치겠네. 그날 밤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어요. 고민이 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시어머니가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세아가 친정엄마한테 이야기 들었지? 네, 어머니. 어렵겠지만 할 수 있겠니? 어머니, 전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왜 상진 씨가 알면 안 되는지 납득이 잘 안 된다고요. 아이, 그건 나중에 너 아이 낳으면 이야기해줄게. 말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어서 그런다. 우리 상진이 네가 일 년 동안 시간 끈다고 해서 바람 피고 그러래 아니야. 그건 너도 알지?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상진 씨는 정말 한눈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대학 신입생 때 몸 모르고 사귈 뻔한 여자가 있었지만 이어지지 않았고 군대 다녀와 대학 졸업하고 자리 잡을 때까지 여자한테는 별로 관심도 없었던 거였어요. 그러다 저를 만났고 한눈에 반했다며 고백한 신랑이었어요. 저 아닌 다른 사람은 여자로도 안 보인다고 이미 경제권까지 다 맡긴 사람이었습니다. 가볍지 않고 성실하고 우직한 아주 남자다운 남자였어요.
저도 잘 알아요. 그런데 일 년이나 합방을 피할 구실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그게 난감해요. 계속 아프다고 할 수도 없고. 아이, 세아가, 내가 너무 미안하구나. 여기 예단비도 다 돌려주마. 다달이 용돈도 두둑히 주마. 예단비를 왜 돌려주세요? 용돈은 또 왜요? 다 미안해서 그래. 나 그렇게 뻔뻔한 사람 아니다. 그렇게 저는 결혼식을 치르게 되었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신혼여행길에 올랐습니다. 가까운 동남아 리조트로 예약을 해두었는데 저는 짐가방도 다시 쌌어요. 빨간색 비키니 수영복, 첫날 밤에 입으려고 산 화려한 속옷들도 죄다 꺼냈습니다. 대신 팔다리를 다 가려주는 해녀들이 입는 것 같은 검은색 수영복을 다시 샀고 속옷도 엄마가 애용하시는 매장에 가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실용적인 것들로 싹 바꿨어요. 하늘하늘한 비치 원피스도 빼고 티에 반바지로만 짐을 쌌어요. 갓 결혼한 신랑이 최대한 자극을 덜 받는 쪽으로 저 나름대로 신경을 쓴 겁니다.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신랑에게 수영을 하러 가자고 했어요. 그러나 남편은 피곤하다며 침대에 누워 낮잠이나 자자고 하더군요. 저는 한사코 낮잠을 마다했어요. 그리고 검은색 수영복을 입고 나와 남편에게 졸랐습니다. 상진씨, 수영하러 가자. 여기 수영장에서 바다로 이어지는 전망이 끝내준대. 나 그거 보러 여기까지 온 건데 곧 있으면 해 지겠어. 근데 야경도 멋지대. 오늘은 야경 보고 내일 아침 일찍 수영하러 가면 되잖아. 아이, 이리 와, 혜진아. 난 오늘 꼭 수영부터 해야겠어. 내가 얼마나 기대했는지 알아? 오빠가 싫으면 나 혼자 갈게. 잠은 밤에 실컷 자면 되잖아. 아이, 정말 고집은. 알았어. 그렇게 우리는 도착하자마자 수영을 하러 나갔어요. 저는 원래 수영을 좋아했지만 신랑은 운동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해가 질 때까지 호텔 수영장에서 바다에서 저는 물개처럼 놀면서 신랑을 붙들고 늘어졌어요. 밤에 피곤해 지쳐 나가 떨어지게 만들려는 생각에서였어요. 아니나 다를까 저녁이 되어 호텔 일 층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는데 상진 씨가 꾸벅꾸벅 졸더군요. 저는 이때다 싶어 술을 조금 더 시켰어요. 술도 잘 못 마시는 남편은 맥주를 평소보다 반잔 더 마시더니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저녁을 마치고 방에 들어가자마자 남편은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고 저는 샤워를 하고 얼굴에 팩까지 하면서 혹시 남편이 깨지는 않을까 지켜봤어요. 그러나 결혼식 후 바로 비행, 게다가 수영 후 술까지 마신 남편은 코끼리처럼 잠이 들어 꿈쩍도 안 하더군요. 저는 기다란 소파에 누워 잠을 청했어요.
신혼 첫날 밤에 이게 무슨 짓인가 싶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중 이제 겨우 하루만 지나간 거였으니까요. 그러나 고민도 오래 할 수 없었어요. 저 역시 너무 피곤해 잠에 골아 떨어졌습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떠보니 남편이 샤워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얼른 일어나 화장품으로 눈 밑에 다크서클을 만들고 뺨을 헬쓱하게 만들었어요. 샤워하고 나온 남편에게 다가가 저는 뺨에 쪽 뽀뽀를 해주었습니다. 한편으로 많이 미안했거든요. 그런데 되려 남편이 사과를 해오는 겁니다. 미안해. 아이, 어제 내가 골아 떨어져서 첫날 밤이 싱겁게 지나갔지. 아니야, 괜찮아, 자기야. 오늘은 좀 쉬다 나가자. 남편이 저를 번쩍 안더니 침대로 데려가는 거였어요. 당황한 저는 버둥거리며 말했어요. 결혼 준비하느라 힘들었던 게 신혼여행 와서 긴장이 풀린 것 같다고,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아무래도 안 되겠다고요. 남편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조심스럽게 침대에 눕혔어요. 많이 아프냐고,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냐고 묻더라고요. 몸살이 걸린 것 같다고 말하면서 한 달에 한 번 걸리는 마법도 시작된 것 같다고 했어요. 남편은 여행 와서 아프면 어떻게 하냐고 걱정 어린 눈빛이었어요. 하루 정도 저는 호텔 안에서 쉬고 다음 날부터 이틀 동안은 결혼 전 데이트할 때처럼 평범하게 여행지에서 투어를 하며 지냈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왔고 짐을 풀고는 친정집부터 갔어요. 엄마가 저를 방에 따로 부르더라고요. 성공했냐는 엄마의 물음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신혼 여행지에서 너무 긴장한 탓인지 친정집에서 저녁을 먹자마자 저는 골아떨어지고 말았어요. 남편은 제가 여행 가서 많이 아팠다면서 좀 쉬게 하고 싶다고 혼자 신혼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푹 자고 일어나니 컨디션이 회복되어서 저는 엄마에게 신혼집에 가겠다고 했어요. 바리바리 음식을 싸서 집 앞까지 데려다 주겠다는 엄마를 저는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신혼집 앞에서 저는 엄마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솔직히 이 약속 지키기 어려울 것 같다. 아, 얘가 이게 무슨 말이야? 나 신혼여행 가서 내내 가시방석이었어. 상진씨 속이는 것도 아픈 척 힘든 척 연기하는 것도 못할 짓이더라. 솔직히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에이, 쉽지는 않을 거다. 그래도 어쩌겠어. 너무 일찍 포기하면 이 사돈 어른 얼굴 보기가 그러니까 적당히 노력하는 척은 해야지. 너도 그건 알지? 어, 한 반년 정도는 어떻게 해볼게.
친정 엄마가 떠나고 신혼집에 올라가는데 눈이 캄캄하더라고요. 남편은 저를 반갑게 맞이해줬어요. 그리고 저를 앉혀놓고 말하는 겁니다. 자기가 열 살이나 많아 생각이 짧았다는 거예요. 저는 아직 이십 대 중반이고 어린데 결혼했다고 너무 들이대려고만 했다면서 혹시 마음 상한 것 없냐고 묻는 겁니다. 저는 왈칵 눈물이 쏟아졌어요. 남편의 품에 안겨 저는 엉엉 울었습니다. 그동안 혼자 속앓이 했던 게 확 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더 깊어지는 듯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을 닮은 건강한 아이들을 꼭 낳고 싶다는 생각도 강하게 들었어요. 지금까지는 어른들 등에 떠밀려 억지로 비밀 작전을 펼쳤지만 그때부터는 제 의지로 꼭 그 작전을 성공하고 싶다는 의지가 생겼어요. 저는 훌쩍이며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불쌍한 고양이 같은 표정으로 애원하듯 말했어요. 자기야, 나 부탁이 하나 있어. 다 말해. 뭐든 들어줄게. 자기 말대로 나 조금 겁이 났던 것 같아. 첫날 밤 치르는 게. 그래서 신혼여행 가서도 더 아프고 그랬나 봐. 아이, 그럴 수 있어. 오빠가 말했잖아. 너무 내 생각만 했다고. 그래서 그런데 우리 딱 삼 개월만 연애할 때처럼 살아보면 어떨까? 삼 개월? 백 일? 어. 남편은 크게 고민해 보지도 않고 알겠다고 했어요. 저는 왜 그렇게 대답이 쉽게 나오냐고 물었습니다. 이기적인 부탁인 것 같아서 말 꺼내기 미안했는데 당신이 쉽게 승낙하니까 오히려 이상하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웃으면서 대답하는 겁니다. 쑥이랑 마늘 먹으면서 캄캄한 동굴에서 버티는 것도 아니고 사랑하는 각시랑 얼굴 보면서 소꿉놀이하듯 하는데 백 일이면 어떻고 이백 일이면 어때? 오빠는 얼마든지 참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정말 괜찮아? 문제 없어. 오히려 좋은데? 색다르고. 저는 마음이 날아갈 것 같았어요. 오히려 더 남편에게 잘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고 양가 어머님들에게도 할 말이 생겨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남편은 저를 존중해준다면서 자신은 서재방에서 자고 저는 안방에서 자게 했어요. 대신 우리는 자기 전까지는 거실 소파에 꼭 붙어 있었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요리도 하고 영화도 보고 함께 살며 데이트하듯 지냈어요. 저는 아침마다 정성스러운 식탁을 차려놓고 남편을 깨웠습니다. 그 뒤 남편은 일에 필요한 자격증 공부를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꼭 삼 개월 뒤에 시험을 치른다는 거였습니다. 남편이 서재에서 공부를 하고 있으면 저는 밖에서 조용히 어학 공부를 하거나 취미생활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주말 남편 친구들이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캠핑을 가던 길인데 같이 가자고 온 거였어요. 남편은 시험 준비에 지쳐 있었고 저도 갑갑했던 차라 신나게 따라 나섰습니다. 캠핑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모닥불을 바라보며 음악도 듣고 적당히 술도 마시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리고 잘 시간이 되자 남편 친구들이 저희에게 캠핑장 및 민박집으로 가라는 거였어요. 다 부부 동반이었는데 각자 텐트가 있었고 저희만 없었습니다. 신혼부부를 아무 데서나 재울 수 있냐? 따로 민박집 잡아놨어. 혜진씨도 텐트에서 자는 것보다는 거기가 더 편할 거예요. 재수씨, 내일 아침 늦게 일어나도 뭐라 안 할 테니까 푹 쉬세요. 알았으니까 적당히 좀 해. 우리는 사이좋게 팔짱을 끼고 오솔길을 내려갔습니다. 캠핑장이 참 아늑하고 예쁘더라고요. 밤인데도 산길이 하나도 무섭지 않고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자기야, 여기 너무 좋다. 우리 나중에 또 오자. 그럴까? 오늘 재미있었어? 스트레스 확 풀리고 너무 좋았어. 자기 친구들도 유머 넘치고. 다들 나보다 일찍 결혼해서 애도 있는데 너무 어리다고 부모님께 맡기고 오나 봐. 좀 크면 가족 동반으로 하면 되겠지? 아마 또 그렇겠지? 그리고 우리는 민박집으로 들어갔어요. 황토로 만든 집이었는데 작지만 참 운치 있고 아늑하더라고요. 호롱불도 예뻤고 꼭 조선시대 첫날 밤 치르는 방 같았어요. 우리는 한 이불을 덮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사실 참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너무 행복했고 남편이 좋았거든요. 깨끗하고 폭신한 이불 속에서 남편과 나란히 누워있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는 손만 잡고 있었는데 남편의 손에서 땀이 배어오는 게 느껴졌어요. 아마 남편도 초인적인 인내심을 발휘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때 사실 약속한 백 일이 거의 다 된 시점이었거든요. 저는 남편이 안쓰러워 작게 물었어요. 자기야, 말 시키지 마. 남편의 차가운 말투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말 시키지 말라고. 지금 나 굉장한 인내심을 발휘하고 있어. 알아? 응, 알아. 아, 혜진아. 말해. 나 사실 다 알고 있다. 뭐? 다 알고 있다고. 너 왜 이러는지. 저는 벌떡 일어나 남편을 바라보았어요. 설마, 설마.
우리 어머니가 이상한 말씀하셨지. 그래서 너 신혼 첫날 밤부터 지금까지 이러는 거지? 알고 있었어? 언제부터? 얼마 전에 알았어, 사실. 저는 등허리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말하자면 그동안 남편을 속인 셈인데 들통이 나버린 거였습니다. 아는데 왜 가만히 있었어? 속아주는 것도 재미있더라고. 그게 웃을 일이야? 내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아? 그리고 저는 더 말을 잇지 못했어요. 남편은 박력 있게 저를 안았고 그곳에 우리는 벼르고 벼르던 첫날 밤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연애 이 년, 결혼한 지 백 일 좀 안 된 시점이었어요. 다음날 민박집에서 눈을 떴을 때 저는 시계를 보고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거의 정오에 가까워져 있었어요. 우리는 거의 새벽에 잠이 들어 죽은 듯 자버린 겁니다. 자기야, 자기야, 일어나봐. 어떡해. 벌써 해가 중천이야. 아, 그렇게 됐어. 조용히 하고 이리 와봐. 친구들은 먼저 갔을까? 나 몰라. 창피해 죽겠어. 뭐가 창피해. 그러려니 하고 다들 철수했을걸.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며칠만 더 있자. 오늘 일요일이야. 내일 회사 가야지. 지금 회사가 문제야. 저희는 그날부터 이틀을 그곳에 묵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저는 첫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양가에서는 난리가 벌어졌어요. 친정 엄마는 걱정이 산을 이루어 저를 거의 매일 찾아왔어요. 아, 이거사. 아이, 내가 정말 못 산다, 못 살아. 엄마, 아기 들어. 못 살긴 왜 못 살아. 좋은 일에 왜 초쳐. 예쁜 말만 하라고. 그렇게 당부를 했는데 결혼한 지 백 일도 안 돼서 덜컥 아이를 가져? 자연스러운 거야, 엄마. 너무 안달복달하지 마셔. 시어머니도 얼굴이 하얘지셔서 달려왔어요. 그런데 친정 엄마보다는 좋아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고, 세아가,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그렇게 됐어요, 어머니. 이 사람 다 알고 병원 가서 검사까지 다 마쳤더라고요. 아이, 상진이가 어떻게 알았을까? 어머니, 사실 감추는 게 더 어렵죠. 우리 작전 너무 허술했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이고, 근데 검사를 마쳤다는 건 무슨 얘기야? 혼자 병원 가서 정자 활동성 검사까지 다 마쳤는데 아주 활발하대요. 이세 갔는데 문제 없다고 하더래요. 아이고, 인 천지신명님, 삼신할머니가 도왔구나, 도왔어. 세아가 미안하다. 내가 그렇게 하자고 했던 건 네 시할머니 때문이야. 내가 신혼초에 애가 안 생겨 마음 고생했을 때 그러시더구나. 아들 낳으면 아마 그 아들도 그럴 거라고.
이게 집안 내력이라고. 그러면서 남자는 그런 걸 너무 속속들이 알면 기가 꺾여서 밭일을 제대로 못한다고. 아이, 했던 말을 하고 또 하시고 귀에 딱지가 앉은 거야. 네 남편 낳고서도 그렇게 잔소리를 하셨다. 이 행여 삼 대 독자가 자식 못 본 게 내 탓이 될까봐 겁이 많이 나더라고. 미안하다. 나 때문에 괜히 마음고생 많이 했지. 괜찮아요, 어머니. 이해해요. 이렇게 아이도 가졌는걸요. 이제 속이 너무 편해요. 어머니, 후련하고요. 그래, 세아가. 자, 여기 이 돈으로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사 먹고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 다 풀어라. 아이, 무슨 돈을 또 주세요. 내가 고마워서 그래. 가진 거 다 퍼주고 싶다 정말. 시어머니는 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남편은 우리가 합방을 한 날부터 그렇게 좋아하고 어깨가 떡 벌어지더니 자격증 시험에도 붙고 일을 아주 잘 해나갔어요. 친정 엄마의 걱정과 달리 저는 뱃속의 아기를 무럭무럭 잘 키워 열 달 만에 건강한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날 분만실 앞은 축제 분위기였다고 해요. 친정 부모님과 시부모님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제 귀에까지 들려왔습니다. 일 년은커녕 백 일도 채 못 이어진 저의 작전은 실패로 끝났지만 당연히 아쉬움은 하나도 없었어요. 예쁜 딸의 재롱을 보며 이 년을 보내고 저는 둘째를 임신했어요. 그리고 아주 귀여운 아들을 낳았어요. 큰애도 참 감동적으로 예뻤는데 둘째는 상상 이상으로 사랑스러웠어요. 남편은 연애할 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자상하고 따뜻했고 양가 부모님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도움으로 저는 큰 어려움 없이 출산과 육아를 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연을 써봅니다. 다 써놓고도 재미있네요. 철없던 저 사정을 다 알고도 속아준 남편은 천생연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우리 부부 아이들 키우며 많은 날들 살아갈 텐데 지금처럼 싸우지 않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싶어요. 한 번씩 미울 때도 있지만 신혼초의 소동을 떠올리면 피식 웃음이 나옵니다. 혼자보다는 둘이 낫다는 말, 둘보다는 셋, 넷이 낫다는 말, 저는 가족을 이루며 잘 알게 되었어요. 여기까지 제 이야기입니다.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옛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